자, 오늘은 평범한 벙거지 모자, 챙 있는 벙거지 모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제 중간에 긴뜨기, 한길 긴뜨기로 X자 뜨기 들어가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봄, 여름, 가을, 뭐 두꺼운 실로 겨울 거도 떠도 되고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거는 여기 원형을 다시 7코, 7코로 늘려주고 이렇게 중간에 사슬뜨기 넣어주고, 늘리는 거는 원형뜨기랑 똑같고 요거 복주머니 만들었을 때랑 똑같이 하는 거니까 거기서 좀 배우시고요. 실은 2mm 면사랑 바늘 5호 코바늘 시작해 볼게요. 처음에 올가미 만들고 하나, 둘 기본 자세 하시고 이 큰 원에다가 짧은뜨기 7개, 3개, 5, 6, 7 하고 요거 당겨 주시고 그 다음에 2개 2개씩 14개까지 기억해 두세요. 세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4개, 14개 자리에다 옷핀 꽂아 놓으시면 이제 거기가 한 바퀴 도는 지점 이렇게 해 놓으시고, 여기 보시면 이제 올가미하고 사슬뜨기 두 번 해서 기본 자세, 그리고 그 안에다가 짧은뜨기 7코, 그리고 한 코에 두 번씩 7개 해서 총 14개까지 만들었거든요. 그 다음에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을 7번. 근데 처음에 하나를 사슬뜨기, 그 다음은 하나 하나 둘인데 처음에 하나를 사슬뜨기, 다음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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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처음에 사슬뜨기, 그리고 기둥 안 세울 거예요. 자, 보시면 하나 둘인데 처음에 하나를 사슬뜨기 하고 한 코 건너서 2개, 다시 사슬뜨기 하나 건너서 2개, 사슬뜨기 하나 건너서 2개.
사슬뜨기 하나 건너서 두 개, 사슬뜨기 하나 건너서 두 개. 이제 옷핀 있는데 항상 두 개로 끝나고요. 그 다음에 하나 하나 둘인데 처음에 하나는 사슬뜨기, 하나 건너서 하나 둘, 사슬뜨기 하나 건너서 하나 둘. 이렇게 보시면 두 개 다음은 항상 사슬뜨기, 그리고 사슬뜨기 한 단 건너고 하나 뜨고 사슬뜨기 전에는 두 개. 그러니까 기억하셔도 되고 그냥 항상 그런 식으로 두 개 떴으니까 다음엔 사슬뜨기, 그리고 하나인 데는 그냥 하나씩 쭉 떠주다가 사슬뜨기 전이니까 두 개, 사슬뜨기 하나 건너서 하나, 사슬뜨기 하나 건너서 하나, 둘, 사슬뜨기 하나. 그럼 다시 한 바퀴 돌았으니까 두 개 뒤에는 사슬뜨기, 그리고 하나가 이제 중간에 뜨는 하나가 두 개가 되죠. 하나, 하나, 둘, 사슬뜨기 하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쭉. 보통 성인 모자는 15단에서 16단 정도 늘려주거든요. 성인 모자는. 그래서 이렇게 쭉 늘려주시면 여기서 그대로 두 단, 이제 더 이상 늘리지 않고 짧은뜨기로 그대로 이렇게 두 단, 사슬뜨기는 똑같이 하시고 쭉 한 코씩. 우리가 그 먼저 번에 피터팬 모자 뜰 때는 그대로 뜰 때 바늘을 6호로 바꿨거든요. 근데 요거 한길 긴뜨기로 넘어가는 거는 바꾸지 않으셔도 돼요. 한길 긴뜨기 뜰 때 조금 조금 늘어나니까 6호로 굳이 안 뜨셔도 돼요. 이렇게 쭉 한 코에 하나씩 사슬뜨기 이렇게 쭉 두 바퀴 두 단 뜨시고 다시 한길 긴뜨기 들어갈 때 여기서 기둥을 세울 거예요. 쭉 뜨시면 두 단을 뜨신 다음에 사슬뜨기 했던 거기다가 빼뜨기 해서 높이를 맞춰주시고 여기서 기둥을 세우는데 한길 긴뜨기 기둥 일단 3개, 사슬뜨기 3개 해주시고 한번 감아서 넣고 2개, 2개, 한길 긴뜨기 다시 한번 감아서 넣고 빼고 2개 뜨고 2개 뜨고 감아서 넣고 빼고 2개, 2개. 요거를 한 바퀴 한 코에 하나씩 한 바퀴 뜨는데 여기 사슬뜨기 했던 부분도 이젠 사슬뜨기 안 하고 한 번씩 떠주세요. 쭉 뜨시면 이렇게 한길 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해서 한 바퀴 도시고 요거는 빼뜨기 한 코고 하나, 둘, 세 번째 기둥 세웠던 세 번째 코에다 다시 만나서 빼뜨기 해주시고 이제 X자 뜨기 들어갈 건데 다시 기둥 3개 세워주시고 한길 긴뜨기를 뜨는데 한 코를 먼저 건너세요. 그리고 앞에 코에다 먼저 뜨고 건넜던 코 뒤로 바늘을 넣어서 뒤에 거를 나중에 다시 한번 감아서 하나 건너서 두 번째 코에 먼저 뜨고 감아서 뒤에 코에다 떠주시면 돼요. 다시 하나, 요거는 떠준 코예요. 하나 건너서 두 번째 코에다 먼저 뜨고 다시 뒤로 바늘을 넣어서 떠주고, 그러면 이렇게 이제 내려가거든요. 하나 건너서 앞에 코 떠주고 뒤에 코 이렇게 쭉 뜨시면 이런 식으로 X자 뜨기 하면서 이렇게 내려오니까, 그러면은 그대로 두 단 짧은뜨기 뜨고 한길 긴뜨기 한 단 뜨고 X자 뜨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단, 여섯 단 정도 뜨시고 다시 짧은뜨기를 한 단 뜰 거거든요.
자, X자 뜨기 한번 다시 앞에 거 먼저 뜨고 뒤에 거, 앞에 거 먼저 뜨고 뒤에 거. 이렇게 보시면 끝에 한 코가 남잖아요. 그러면 그냥 그 한 코는 긴뜨기 한 번만 해주시면 돼요. 하고 하나 둘 세 번째에다 빼뜨기 하고, 이제 짧은뜨기 들 거니까 기둥을 한 번만 세워야죠. 사슬뜨기 한 번 하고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쭉 한 바퀴 도세요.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빼뜨기 한 대 건너서 기둥 세운 데다가 다시 빼뜨기 하시고, 이제부터 챙을 할 건데, 챙은 한 바퀴 돌 때마다 처음에는 20코에 한 번씩 늘려주고 또 계속 20코에 한 번씩 늘려주면서 한 바퀴 끝나면 다음 단에는 25코에 한 번씩, 그 다음 단에는 30코, 5코씩 이렇게 늘릴 거예요. 무슨 얘기냐, 기둥 세워주시고 일단 하나, 18, 19 코에다 한 번 더 20, 이런 식으로 쭉 한 코를 18코 뜨고 18 뜨고 19, 20, 이런 식으로 20코에 한 번씩 이렇게 한 바퀴 돌 때 쭉 늘려줄게요. 17, 18, 19, 20. 마지막에 두 개 떠줬고, 이제 남은 코가 하나, 둘, 그리고 다시 이제 시작점으로 왔잖아요. 그럼 빼뜨기 해주시고, 여기 두 개 했으니까 여기서부터는 셋, 넷 이렇게 세셔서 21, 22, 23, 23개 뜨고 그 다음 코에 24, 25. 요번 단에는 24, 25에서 늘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쭉 23코 뜨고 24, 25에 늘려주고 쭉 뜨다가 24, 25에 쭉 한 번씩 그럼 또 여기서 빼뜨기 하시고 다시 30코에 한 번씩, 그 다음 단은 35코에 한 번씩 이렇게 쭉 하신 다음에 60코에 한 번씩까지 쭉 60코에 한 번씩 뜨고 그대로 한 단, 더 이상 안 늘리고 그대로 한 단까지. 조금만 늘리고 싶으시면 여기서 끝내고 그대로 한 단 뜨고 마지막 빼뜨기까지 하시면 돼요. 근데 보통 이제 한 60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단 정도 늘리면 햇빛도 좀 가리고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그대로 한 단까지 뜨고 마지막 빼뜨기까지 하시고, 그리고 마지막 한 단을 빼뜨기로, 빼뜨기는 쭉 두 번 이제 이렇게 그냥 빼는 거 코에 넣어서 빼고 빼고, 그럼 맨 끝단이 조금 도톰해져서 힘이 있어지거든요. 이렇게 해주시면 쭉 이제 이런 늘리고 그런 거 없이 넣고 빼고 그냥 빼고 빼뜨기 쭉 한 바퀴 도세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쭉 빼뜨기 한 바퀴 도신 다음에 우리가 먼저 번에 빼뜨기 처음 시작했던 자리 이렇게 여기다 넣어서 다시 마지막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끝에도 항상 이렇게 처리해 주시고, 처음에 우리 올가미에서 시작할 때, 처음에 이렇게 시작할 때 요것도 항상 당겨 주셔서 마무리를 꼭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 가운데 원이 더 이상 커지지 않거든요. 이렇게 꼭 마무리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봄부터 지금부터 쓰고 다니기 좋으신 면으로 뜬 벙거지 한번 떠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